자, 여러분 이제 금연친구와 함께 금연하신 지 85일째네요. 자, 지금까지 한 대도 안 피셨다면 정말 여러분 칭찬할 만합니다. 여러분의 의지력과 결심에 대해서 여러분 스스로 크게 박수치면서 칭찬해 주셔도 됩니다. 거의 이제 금연의 첫 단계가 눈앞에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저희가 금연친구가 좋은 문구를 하나 만들었는데요. 한번 들어보실래요? 금연은 단순한 금연이 아니고 새로운 삶의 시작이며 또 다른 변화를 위한 도전이자 전환점입니다. 어때요? 좀 길지만 그럴싸한가요? 줄이면 금연은 금연은 아니다. 어때요? 좀 이상해요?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 이상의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단순히 담배를 끊는 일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어떤 숙제 하나를 해결한 거고요. 여러분의 의지가 가장 많이 발휘돼야 될 일 하나를 이번에 성취하신 것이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려운 말로 자기 효능감이라고 하나요? 여러분의 자기 효능감은 이제 최대한 높아져 있고요. 그 높아진 자기 효능감으로 여러분들 나머지 인생에 있어서 여러 가지 도전적인 일들이 벌어지더라도 충분히 그때 내가 담배도 끊었는데 이거 하나 못하랴 이렇게 생각하시면 충분히 다 극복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제부터 금연과 함께 여러분 새로운 삶이라고 생각하시고 두 번째 인생이라고 표현하셔도 좋겠습니다. 두 번째 인생, 새로운 삶에 있어서 더 당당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금연 친구가 끝까지 함께하며 축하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금연 잘 유지하고 계시죠? 네, 다 예라고 대답하신 것으로 저는 들립니다. 금연 친구의 1차 목표는 100일 금연이지만 그 다음 사실 최종 목표는 1년간 금연을 유지하시는 겁니다. 자, 저는 이 1년간의 금연 유지를 줄다리기의 긴장감이라고 한번 표현을 해보고 싶습니다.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초등학교 때 또는 직장에서 무슨 체육대회 할 때 줄다리기 한번 해보셨나요? 이 양쪽 진영에 팽팽한 긴장감이 있죠. 한쪽은 뭐겠어요? 담배 한 대 피워라. 요럴 때 담배 한 대 피우면 좋다라고 하는 유혹이죠. 여러분 이쪽은 여러분이 지금 땡기고 있는 거는 나는 절대 담배 안 피울 거야. 이제는 비흡연자로 살 거야 라는 결심이죠. 이 긴장감이 있는데 이게 잘 하시다가 순간 손을 놓치면 그냥 확 끌려가는 거거든요. 게임에서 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1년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긴데 이 장기간의 금연에 성공하시려면 이런 어떤 흡연의 유혹과의 줄다리기의 긴장감을 내가 끝까지 유지하겠다는 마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볼까요? 여러분 1년 동안 담배 피고 싶은 유혹이 몇 번이 생길까요? 뭐 100번? 어떤 분은 1000번? 그쵸? 근데 그 1000번의 유혹을 1000번이면 1000번, 100번이면 100번을 다 이겨내셔야 1년 금연이 되는 거죠. 예를 들어 999번은 내가 유혹을 이겼으나 한 번은 내가 못 이기고 담배를 펴버렸다. 그래도 저는 실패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. 그 정도로 담배 끊기 어렵다. 그래서 지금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든지 잘 유지하시고 그 이후는 이제 약물도 중단할 거고 패치도 중단할 거 아니에요? 이제는 여러분들의 의지만 남는 겁니다. 근데 그 의지를 이 줄다리기의 긴장감을 끝까지 한다는 마음으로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쨌든 계속 유지하시면 여러분들은 비흡연자 수준의 어떤 이제 암이나 심질환 걱정 안 하고 사실 수 있고요. 간접 흡연으로부터 가족을 지켜주실 수 있습니다. 뭐 거기에 더해서 보너스로 하루에 4,500원, 1년이면 16,000, 42,500원의 그런 경제적 이득이 여러분의 주머니에 돈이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. 자, 이제 이 돈으로 뭐 할 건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? 잠깐 저랑 같이 즐거운 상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금연친구가 간단한 표를 한번 준비했는데 같이 보면서 지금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첫날은 뭔가요? 4,500원. 백다방에서 과일 음료 2잔을 사 드실 수 있는 돈인데 하루만 금연하셔도 3일 금연하시면 13,500원인데요. 이거 좀 가격이 제대로 됐나 모르겠는데 여러분 4인 가족이 냉동 대패 삼겹살로 파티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믿거나 말거나. 자, 그 다음에 이제 4주, 한 달 정도 금연하면 13만 5천 원이 되고요. 삼천리 자전거를 보호장구를 포함해서 풀세트로 구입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. 저가 항공으로 괌, 다낭, 홍콩, 코타키나발루 이런 데를 갈 수 있는데 티웨이로 원웨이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. 돌아오는 거는 책임 안 지고, 예, 계속 금연하시면 더 쌓이겠죠. 자, 금연 100일이 되면 포시즌 호텔의 부부 1박, 그 다음에 남산 스카이라운지에서 풀코스 요리를 가족이 전체가 다 즐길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. 우리 남자들 좋아하는 미니 드론도 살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6개월 가볼까요? 81만 원. 네. 어유, 대단합니다. 이 골프 연습장 휘트니스 필라테스 1년 회원권에 해당이 되고 가족이 제주도 여행을 다녀오실 수 있고요. 금연 9개월이 되면 여러분 바디프렌드 안마의자 제일 싼 거 하나 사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1년을 완주하시면 캠핑용품, 요즘 젊은 사람들 많이 그 꿈이죠, 드림이죠. 풀 세트로 가격이 만만치 않은데 장만하실 수 있고 그걸로 온 가족이 성공 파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가족이 동남아 여행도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. 자, 어때요? 여러분 할만하죠? 즐거운 상상 한번 해보시고 끝까지 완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금연 친구가 도와드리겠습니다.